민간 주도로 제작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사 차 발사가 성공했습니다. 우주항공청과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이십칠 일 국내 우주 수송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독자 개발한 누리호 사 차 발사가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누리호는 이날 오전 한 시 십삼 분에 발사됐습니다. 항우연은 발사체 비행 정보를 담고 있는 원격 수신 정보를 초기 분석한 결과 누리호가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와 십이 기 큐브 위성을 목표 궤도에 성공적으로 분리, 안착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. 누리호는 발사 후 정해진 비행 시퀀스에 따라 모든 비행 과정이 정상적으로 진행됐습니다. 누리호 일, 이, 삼 단 엔진 연소와 페어링 분리가 모두 정상적으로 이뤄져 탑재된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와 큐브 위성 십이 기 분리까지 모두 성공했습니다. 한 시 오십오 분쯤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는 남극 세종기지 지상국과 첫 교신을 통해 태양전지판의 전개 등 위성 상태가 정상이라고 확인했습니다. 부탑재 위성 십이 기는 각 위성교신 수신 일정에 따라 차례로 지상국과 교신을 진행하며 이를 통해 위성 상태를 확인합니다. 지난 누리호 이 차, 삼 차 발사에 이어 사 차 발사까지 연속으로 성공하면서 신뢰성이 한층 향상됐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우주 수송 능력을 확보해 자주적인 국가 우주개발 역량을 갖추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는 것이 우주항공청 설명입니다.